그래, 이런 일이 있었지.
안녕하세요.
어, 안녕. 네가 이번에 새로 전학 온 학생이구나.
네, 맞아요.
어, 근데 왜 이렇게 숨을 헐떡이니?
저 뛰어왔어요.
아, 일단 반은 이따가 가자구나. 자, 얘들아, 오늘 새로운 전학생이 왔어요. 예, 사이좋게 지내고, 자, 저기 구인이 옆에 앉으렴.
네, 알겠습니다.
야, 오늘 급식 뭐냐?
떡볶이. 선생님 부르셨어요?
어, 구인아. 이건 나 너한테 부탁할 일이 있어서.
네.
음, 이번에 전학, 새로 전학 온 개인이 있지?
네.
음, 개인 좀 잘 챙겨줬으면 좋겠어서. 예, 이번에 구인이 중삼이기도 하고 반장인, 가 반장이기도 하니까 뭐 힘들 때 도와주고 하면 좋을 것 같아.
어, 음.
왜냐하면 얘 좀 외계인이라서 학교 생활에 잘 적응 못할 수도 있거든. 얘 좀 도와줘.
나. 네, 저도 마침 친해지고 싶었어요.
그래? 그럼 잘 됐다. 응. 그러면 이만 가보려.
감사합니다.
자, 얘들아, 오늘 미술수행평가 있는 거 알지? 어, 오늘 준비물 필요하니까 다 꺼내도록.
준비물 얘기는 못 들었는데 어쩌지?
자, 이건 없어. 난 여분 있어.
고마워.
자, 오늘은 수행평가 쳤고, 자, 다음 시간까지 조별과제 해오고, 자, 개인이는 이제 구인이랑 같이 하면 될 것 같네. 응. 자, 그럼 오늘 수업 시간 끝.
아, 구인아, 우리 같이 과자하러 떡볶이집 갈래? 내가 지구에서는 그 유명하다고 들었거든?
음, 그래, 가자.
아, 지구인아, 이거 지구에서는 친구랑 떡볶이 먹는 게 국룰이란다. 아, 나 국룰은 인간 언어 사전에서 봤어.
야, 그게 그렇게 맛있어? 아,
진짜 너무 맛있어. 친구랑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아, 그래? 아, 야, 맞다. 나 갑자기 급한 일 생겨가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.
어, 이거 다 안 먹었는데?
아, 야, 그냥 가자.
어, 어. 휘인아, 지구에서는 막 친구끼리 손잡으면서 가는 거란다. 손잡아줄래?
진짜 웃겨. 아까 외계인 귀 봤냐? 나 어깨빵 말고 귀빵 당할 뻔.
비위가 좋아서 친구한 줄 알았는데 열심히 닦네 구인이.
야, 웃기냐? 이게 바로 사회생활이라는 거다.
저 닮았는데 어쩌지?
자, 이건 없어. 난 여분 있어.
인간 언어 사전에서 봤어.
야, 그게 그렇게 맛있어? 아,
진짜 너무 맛있어. 친구랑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아, 그래? 아, 야, 맞다. 나 갑자기 급한 일 생겨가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.
어, 이거 다 안 먹.